야, 오버워치야. 너 막상 막하가 영어로 뭔지 아니?
왜? 막상막하? 뭔데?
응. Mark up, mark down이야.
<laughs> 누나 차단이야.
아, 진짜.
<laughs> 다시 만나지 말자.
진짜 존노잼.
오늘 보러 우리 인연은 여기까지야.
Everybody sing that shit.
삐뿌 삐뿌. 화미주해요, 화미주해요.
아, 하세요.
오랜만이네. 하이로. 화미주해요. 아나 유저잖아. 알지? 맞네. 왜 팀보 안 하지 이거? 욕 오질나게 들었네.
아,
들려 들려.
머리는 이가자지. 도발 한번 때리고.
님 겐지 잘하시던데.
팀보 레스 길이. 우영이도 팀보 안 왔네.
무고한 이들을 지키겠습니다.
팀보 길이.
우영이 힐러 하나 줘야 되는데.
시스템 이상 무. 전투기동 대기.
우리 3탱이다. 아니네, 아니네.
아, 우리 힐러 유저 4명이야.
아, 2탱이다.
알았어요.
뭐야, 오버워치님 바스티온 하세요?
바스 하라고 알았어.
생방첨보는 기념으로. 사람이에요.
아니야.
나이스. 미끼를 물어본 것이고, 나의 프로필을 본 것이고, 바로 바스를 let's get it다는 것이고, 우리 또 AP님이 또 생방 thank you.
아, 바스 한다고?
아, 생방이란다. 후원 감사합니다. 비부 비부 고마워요.
쓰시긴 한.
<laughs> 나의 프로필 보면서 바스 most냐고 묻는 순간 칼픽해야 돼. 알겠죠, 여러분들? 여러분들 most가 바스다. 그러면 우리 팀이 바스 most네요 하면은 그때 바로 물고 해야 돼. 그냥 망설이면 안 돼. 알겠죠?
씨가 3명.
일단 이런 미끼를 물었기 때문에 무조건 찬스를 잡아야 돼.
아, 왜 팀버 안 오지 근데?
여러분들 기회를 놓치지 마십시오. 인생에서 있어서 기회는 몇 번 오지 않기 때문에 이런 기회는 쉽사리 오지 않습니다. 우리 팀에 또 이력서 확인하는 아주 부지런한 친구가 있었기 때문에 바스가 나왔죠.
뭐예요? 바스 뭐야?
한번 해보고 안 되면
우리 팀 바스 most네. 믿어보자.
한조 있다.
오케이.
제 바스 있는 거 같아. 뭐야? 한조 있어요.
포랍 컷, 포랍 컷, 포랍 컷.
포탑 저거 제거해봐. 또 망치질한다 저 새끼.
포랍 부수기 1초 전. 포랍 컷.
나, 잠깐 방벽 없어, 방벽 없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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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포랍 컷.
뒤에 윈스턴?
오케이, 오케이.
저거 야봉이냐?
원숭이 밭.
야, 부활, 부활. 나이스 부활. 효신장, 눈의 꽃장.
야봉인가?
야, 이거 한조 정면 2층.
포탑 필, 포탑 짤.
야봉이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야봉이네.
이거 나만 본다, 이거. 돌았다, 진짜.
아, 시끄러워.
원숭이 동물원 복귀 1초 전. 하늘 천국 보냈어.
아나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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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필,
아, 야봉이다, 야봉이.
원숭이 천국 보냈어.
아나필.
야, 한조 좀 프리 딜이잖아, 2층에. 볼 사람 아무도 없네.
아, 시끄러워, 씨발.
아무도 볼 사람 없네.
너 박제당해.
어?
와, 야, 나 해줘봐.
브리핑 해라고, 형.
방송한 사람이야.
맥크리 형, 맥크리 형.
야봉님 되게 잘하시던데.
시끄럽다 하지 말고 브리핑을 해. 마이크 열었으면. 욕만 하고 있네.
아, 유튜브 방송 중이에요?
아니, 방송 안 해.
아, 필인데, 솔저? 야, 솔저 필이야. 야, 솔저
뒤에
아, 나 잡으러 갈게.
두 대 박아놨어.
한조, 뒤에 한조.
야, 상대 한조가 갱 개프리디. 솔저 발견. 아구통 깼다.
뭐하는 거야, 미친놈아.
솔저 컷.
컷.
끔찍해.
아니, 저 사람 방송하는 사람이라니까?
솔저 컷, 솔저 컷. 누가 방송해?
아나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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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필.
야, 저쪽 원숭이 필, 원숭이 필, 원숭이 필.
너 박제당해.
형 욕하는 거 박제 당했어. 응, 끝이야, 형. 내일 학교 가면 그대로 모다구리죠. 인성 다 밝혀졌죠. 반에서 그냥 학교에서 가면 쓰고 이중인격 생활 하다가 지금 유튜브 박제
형 방송 중이에요?
아나필, 아나필.
완료.
안 하고 있.
그냥 사회에서 그냥 아주 깔끔하죠.
아, 아나필인데, 아.
욕 한마디 안 하죠. <laughs> 그대로 박제.
검색해봐야지.
야봉님
왜 불러요?
어, 하고 있다.
아니죠?
유튜브 인데
아니죠? 야, 포탑 컷, 포탑 컷, 포탑 컷.
240명 시청.
방벽 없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없어도 돼. 포탑 또 컷.
존나 잘.
용가리 온다. 화물의 용가리.
빨리 온다.
야, 토르 저 잡아봐, 필이야.
이 새끼들 나만 봐!
2층에 한조, 2층에 한조.
아, 너무 나만 보네.
나 살려줘, 나 살려줘, 나 필이야.
야, 치유해봐, 치유해봐. 빨대 꽂아봐. 아니, 나이스 볼.
야, 나 살려줘, 나 살려줘, 케어해줘봐.
아, 애들 다 2층에 있어.
야, 옆에 솔져, 옆에 솔져,
뒤에
어어!
오른쪽 솔져, 오른쪽 솔져.
안 돼! 로켓 추진!
아, 뒤에 솔저, 뒤에 솔저.
내가 밀려.
아니, 뒤에 솔저 있어, 거기.
아, 드리블 당했다. 씨. 원숭이가 왜 져서 드리블 하냐?
혼자 화물
빨리 가자.
아, 야, 이 새끼 용광로 썼어. 와, 미친.
야, 우리 자탄 플러스 망치 있으니까 다음 턴 가자. 우리 맥클이 없거든?
야, 이 새끼 용광로 썼다. 미친 새끼인가?
자탄 플러스, 3, 2, 1.
망치가 있어도 애들 포지션이 다 2층이라.
한조 뭔지 몰라도 컷. 솔저 컷.
<laughs> 씨.
디바 개피. 야, 우리가 한조 물러갈 탱크 하나, 야, 뚝딱이 컷! 뚝딱이 컷!
아, 뚝딱이 용광로 내가
따기,
두 마리 컷, 두 마리 컷!
뺐어.
따기를.
어! 잘못 썼어, 미안.
원숭이 필! 원숭 필! 원숭이 동물원 복귀! 디바 컷! 다 컷, 다 컷! 송하나 필!
2층 솔져 있대. 3층에
야, 나 한쪽 필이야, 왼쪽에.
오라 그래, 오라 그래! 다다다다다! 못 내밀어.
아나카.
살려줘봐.
이거 왜 안 밀리냐?
야, 뭐, 야, 스몰 디바, 스몰 디바, 스몰 디바, 빨리 잡으라고.
야, 바스 고쳐져, 안 고쳐져? 머리 끌게, 머리 끌게, 머리 끌게. 야, 화물 왜 안 밀리냐? 디바 필! 뚝딱 컷, 뚝딱이 컷! 얘네 못 온단 말이야, 지금. 화물 옆에 사드 배치해놨어.
아.
나도 배치, 씨발.
근데 왜 안 밀려? 나이스.
<laughs>
가자.
아, 진짜 개 시끄럽다.
야, 형이 브리핑 해줘, 그러면. 시끄러우면 내가 차단하면 되잖아. 멍청한가? 차단해, 차단.
들어야 될 거 아니야.
왜, 그러면, 안, <laughs> 시끄럽다면서. 아니, 나만 차단해, 나만. 다른 사람 브리핑 들어. 알겠지?
야, 너 박제당한다니까? 경찰서 박제당해. 너 학교에서 가면 쓰고 다닌다고, 이제.
이미 박제 완료죠?
아, 뭐야. 야, 대가리 맞았어.
이미 박제 완료됐죠? 뒤에 솔저 있고.
대가리 맞은 거 실화인가?
나 궁 있어, 나 궁 있어. 바스 궁 가자.
뒤에 솔저. 아니, 나한테 쏘지 마.
윗솔저, 윗솔저.
나 주지 마, 제발.
아, 나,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디바 필, 디바 필.
윗솔저.
야, 솔저 뒤에 있잖아. 아,
용가리, 용가리, 용가리 오른쪽.
저 새끼 아까부터 뒤로 나오네.
제 디바 리필 못하고 빠졌어요.
호호호. 새끼 돌았나? 다다다다다다다. 일로 빠지고.
야, 우리 궁 많거든. 빼다 와봐.
아, 이걸 죽어?
아니 임마들 나 이렇게 나만 쫓아와. 진짜 미치겠네. 야, 나 두 마리 어그로 껐는데 이 싸움을 져? 미쳤네.
너가
다시 갈게. 우리 궁 많다. 왜 아나형 팀보 안 오지? 아나형 팀보.
아, 씨발.
화미주 해요. 왜 안 와? 이가자가 좋다 해서 삐졌나?
솔저 어딨어?
팀보 오지게 안 들어오네.
아나님이 힐 주세요.
야, 회전 초밥에 뚝딱이고 솔저 뒤치기. 나이스. 용광로 빠지고, 용광로 빠지고, 살짝 빠져.
알겠어.
한 턴 빠져.
나 죽을까봐 나 해줘야 돼.
방패 들어야 살지. 방패 들어야 살지. 라인 컷! 라인 컷! 아니, 주지 말지.
니 해봐.
주지 말지.
해봐, 해봐, 해봐.
디바컷!
아, 야, 나 살려줘. 나 살려줘.
아이고, 죽었다.
오랜만이다.
오랜만이다. 왜 팀보 안 해? 전판에 욕 오지게 듣고 팀보 탈주했지.
야, 나 풀게이지.
<laughs> 맞아, 아니야.
프로필.
안 봐도 예치고 알려줘. 나 전차 모드 있거든, 형들.
아니,
아, 나, 야, 솔저 잡아봐, 저거.
전차 모드 한번 쓸게, 그냥.
공 좀 써.
솔저 개피, 솔저 개피.
나 지금
망치 막았어.
오케이, 간다.
필, 짤피, 짤. 아, 나 뭐야. 아, 미친.
뭐야, 이 새끼. 한조 컷!
야, 우리,
목표 어딘데?
야, 줘?
목표 컷!
야?
한조가 1tier인가?
한조 잡았어!
야, 기다려봐.
아나필!
나
야, 나 고쳐봐. 나 화물에서 프리 딜 할게.
<laughs> 잘 가.
오!
잘 가.
야, 돌진 박힐게. 돌진 박힌다. Nice, nice, nice. Nice! 도도다다다다다다 다 컷, 다 컷.
아,
도도다다다다 다 컷.
야, 라인 비켜봐.
시작했다.
나이스. 와, 야, 뽕 좋았다, 아나형. 화물에 사드 배치라 가지고 아무것도 못하죠.
아,
벌레 있어 컷.
빨리 밀어봐. 망치래, 망치.
벌레 컷, 벌레 컷. 뭐다, 뭐다, 뭐다.
자리야, 존나 잘하죠?
잘했어, 우리 팀.
오랜만이다, 이 새끼야.
오랜만이다.
뭐라고?
우리 팀 아나 하미주 헤어 홍보 담당이잖아. 대회 홍보 담당. 오버워치 섹션.
내가 우리 오버워치 군대 갈 때 머리 깎아주기로 했다.
맞아. 나 군대 갈 때 내가 이발 시켜주기로 했어. 무료로 밀어준다 했거든. 기억하고 있어.
아, 형 방송에서 내 목소리 막 보라는데?
네 목소리 전형적인 급식이라는데 급식 맞잖아, 형.
상처받았어.
맞아, 아니야?
맞는데.
그래, 맞으면 맞지 뭐. 팩트인데 뭐. 뭐라 할 필요 없지.
알겠어.
팩트인데 뭐. <laughs> 팀보 나갔잖아, 삐져가지고. 채팅창 극딜 넣어가지고 지금. <laughs> 극딜 당해가지고 팀보 나갔어. 귀여워. 야, 내가 탱크 해주면 되냐? 딜러 해야 되나?
제가 탱커. 뭐야 이거?
아, 내가 탱크 해줄게, 그러면. 이거 원숭이나 디바 하나 있어야 돼. 쟤네, 왜냐면 쟤네 한조 나오거든.
또 뭐가 문제야, 또.
아, 팔로우 감사합니다.
화미주 헤어 누나.
왜요?
화미주 헤어송 해줘. 화미주 헤어송 노래 있잖아, 그 홍보할 때.
모르는데요?
화미주 오늘 왜 이렇게 기분 안 좋아?
나 뭐해 그러면?
어?
오늘 왜 이렇게 기분 안 좋아?
어서.
나 정크나 해볼까?
오늘 기분 안 좋은 날이네.
아, 정크장인 이거 안 되겠구만.
남친이랑 싸웠어?
나 그거 말고 나 그거는 해줄 수 있다.
뭐?
저, 트로피카나, 하가.
아, 하지마 그거. 아, 트로피카나 그만. 아, 그거 그만해 진짜.
아, 저 라인도 차단해야겠다.
아, 수능 금지송 부르네 이 형. 어?
우리 누나 고3인데.
수능 금지송 부르네.
야, 너 고3보다 낮아? 얼마나 이 새끼야?
잘해봐요, 잘해봐요.
아이, 고3보다 낮아요.
화이팅 화이팅. 우리 3분 50초만 막으면 돼. 화염강타 먹었다. 한조 있다. 내 저럴 줄 알았다.
정크 정신 못 차리죠? 위도
아, 야야.
야, 땡중 있고, 땡중이랑 한조.
얘 병신 조합이야.
있다, 위도 있다.
포탑 있고, 토르비욘 있고. 쟤네 멘탈 나갔네. 뚝딱이 포탑 컷. 포탑 컷.
어씨. <laughs> 됐다.
싫어?
위도우 한조 다 있다. 이것도 조심해. 뭐야, 아나컷.
야, 겐지 자르고 있어.
토르필인데, 토르필인데.
땡중 컷.
왜?
낙사다 이 새끼들아. 두 마리 보냈어. 야, 두 마리 내가 <laughs> 다 다이빙 시켰다. 바로 캐리비안 베이 워터파크로 만들었다. 봤냐, 두 마리 낙하하는 거.
야!
우리 팀 다이빙 다 시켰어.
헐.
알았어. 살려, 살려.
이 메이크 없지 않아?
바로 건담 다다다다다다다다. 야야야, 우리 팀, 우리 메카 터진다.
야, 야, 실화인가? 야, 이러면 안 돼.
아, 디바 트롤려.
내 메카 씨. 아니죠?
야, 그거 죽여, 스님.
아야, 뭐래, 뭐래, 뭐래.
아니, 우리 힐러 궁 채워주려고 일부러
아, 야, 나 살릴 수 있어?
야, 우리 6인군 다 박혔다.
맞으러 갔는데 힐러들 궁. 야, 이거 왜 다 죽었냐? 장난 똥 때리나?
야, 진짜 6인궁이다. 나 머가리, 머가리.
야, 포탑 때문에. 아, 포탑 씨. 야, 포탑 못 이긴다.
에, 에, 한 있다.
이바보소.
야, 뽕 줄게.
야, 우리 메르시 누나 팀보 나갔어.
아, 힐 가능? 힐 가능?
이거 뭐야, 팀보 렉 걸렸나? 야, 포탑 좀 부숴봐봐. 야, 나 P1. 그래서 나 포탑 컷, 포탑 컷. 또 포탑 컷.
나,
아, 로봇 이거 얘네 탱커가 없어갖고
아, 뚝딱이 잡아봐. 야, 나 살려줘, 나 살려줘. 나 필이야. 리얼.
우리 팀보 나갔어.
맥키, 맥키, 맥키.
메르시가.
아나야, 뒤에 아나야.
야, 이거 뭐야.
나이스 파라, 나이스 파라.
야, 이건 내가 나 있으면 뭐.
야, 겐지 컷, 겐지 컷. 포탑 컷.
내가 잘랐잖아, 형.
아, 또 터졌다 씨.
뭐야, 이 새끼. 탱크.
미치겠네. 이거 힐 아예 안 들어오네.
야, 아래 위도 있어.
도망가야겠다.
잡아봐.
위도 막고 있어.
백방에.
위도 막고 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위도.
아, 위도우, 위도우.
천천히 해.
뚝딱이 컷, 뚝딱이 컷.
야, 우리 파라 죽는다. 우리 파라. 나이스.
아, 파라 존나 잘하죠? 아무것도 못했죠?
잘하지. 파라 인정. 잘하고 있다. 야, 겐지 2층. 겐지 반피 튕겨내기 빠지고.
아, 나 야탄데 뒤지겠다.
와, 파라.
야, 땡중 정면. 뭐야 이거 위도우 씨 미쳤네.
형, 내가 잡아줄게. 저 위도 복수해줄게. 기다려봐.
아, 야, 저거 그거야. 부조화 위도우거든. 개 아파.
야, 저.
1인공 바로 박아줄게.
우리 메르시 죽는다.
일로, 일로, 일로,
야, 좆됐다, 아나야. 같이 가자.
이거 우리 아나 살려야 되는데 메르시 제발. 메르시도 죽으면 안 되지. 이거 큰일 났네. 이거 다 조졌네 이거.
아나야, 같이 가자.
야, 나 자폭 있거든.
꽁치가 필요해.
뒤에서 한번 비빌까? 뒤에서 한번 비벼줄게. 일단 메르시 데리고 와야 돼.
야, 이거 내 비빌까 말까? 한번 비빈다.
아니야, 친구야. 친구야, 니 뒤에 힐러들밖에 없어.
아니, 나
친구야.
에라 모르겠다 씨.
간다, 나 가, 나 가.
내가 비볐다 비볐다 비비게 비볐다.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아, 다 짤, 다 짤, 다 짤!
비볐어 비볐어 비볐어. 와, 내 개잘 비볐다 진짜.
잘 가.
인정?
아, 씨발.
이 디바의 공이다 이거 다. 야, 빻아줄게 빻아줄게 빻아줄게.
솔직히 아나가 힐 잘 박았죠?
포탑 컷 포탑 컷 포탑 컷 포탑 컷.
아니, 파란에 위도우 진짜 한 대만 긁어봐.
들어갔어.
나이스 나이스. 정면에 뚝딱이 2층. 뚝딱이 정면 2층.
나이스.
야, 야, 깡통 대가리 깡통 대가리 깡통 대가리.
얘들아,
나, 렐레레레레레레.
로켓 펀치다 이 새끼야. 깡통 컷.
아, 오케이.
나이스.
메르시.
야, 씨발. 야, 방패 방패.
야, 한조 나왔고. 쟤네 개피 힐 밴 초월 쏘고. 구란에 저거 뭐야
겐지컷, 겐지컷.
야, 내가 뚝딱이 잡을게. 내가 뚝딱이 잡을게.
마인크래프트 저거 뭐야.
뭐냐.
오케이 오케이.
나 힐 좀, 힐 좀, 힐 좀.
한조 정면에 있고.
아, 병신, 저 야타 사살하러 가네.
위도우 한조 정면이다 조심해. 젠야타 다이빙.
야, 위도우 잡으러 가.
오케이 오케이. 위도우 왼쪽 정면에 있다. 왼쪽 골목길 heal pack 쪽.
씨.
위도우 하늘 본다. 반피 필. 나이스.
위도우 컷, 위도우 컷.
가초 잡았다, 가초.
나이스 파라. 나이스. 뭐야 망치 여기다가 써버리네.
아, 너무 잘하죠? 고생하셨습니다.
포탑 나이스. 수고리.
다음 판 이기세요.
친구야.
수고리 수고리.
야, 오버워치야. 너 막상 막하가 영어로 뭔지 아니?
왜? 막상막하? 뭔데?
응. Mark up, mark down이야.
<laughs> 누나 차단이야. <laughs> 다시 만나지 말자.
진짜 존노잼.
오늘부로 우리 인연은 여기까지다. 앞으로 화미주 헤어 다시는 이용 안 하고 이가자 헤어만 간다고 내가 앞으로 이가자만 간다.
오버워치 형, 오버워치 형. 내가 성대모사 하나 해줄게. 징징이가 세 발자국 걸어가서 창문 닦는 소리.
아, 뭔데? 형도 박제야. 둘 다 박제다. 둘 다 유튜브 박제고. <laughs> 둘 다 박제고. 칭찬은 메르시. 피부 피부.